자, D-ID입니다. 이 D-ID 같은 경우는 이제 아바타를 실질적으로 멘트 텍스트라든지 오디오 소스를 넣어가지고 마치 아바타가 말을 하듯이 표현하는 하나의 플랫폼인데요.
메타버스 홈페이지 쇼핑몰 전략과정을 들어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한번 샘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어 브랜드와 유통을 매출내시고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도 만들어서 판매하는 수익사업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자, 이렇게 아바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왼쪽에 있는 소스들을 활용을 하는 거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뭐 이런 스튜디오 자체도 할 수가 있고, 뭐 번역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에이전트도 만드실 수가 있고, 아바타를 이렇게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소스들을 만들어 가지고 사진들을 좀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바타 비디오 만들어서 아바타를 실제로 create avatar 누르면은 이미지 넣어서 바로 거기다가 멘트 넣으면은 이제 렌더링이란 과정을 거쳐 가지고 바로 이제 영상을 뽑아내는 하나의 그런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스들도 많이 있고요. 다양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API도 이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플랫폼에 끌고 들어가서 플랫폼 자체 내에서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API도 제공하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뭐 조금 더 전문성 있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형태의 그 아바타와 배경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멘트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스크립트라든지 오디오 소스를 집어넣어서 이제 백그라운드도 원하는 형태로 바꿔주고 이런 형태로 구성을 해서 나중에 이렇게 generate video를 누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유료입니다. 유료라서 어느 특정 부분만 무료로 한 다음에 다시 유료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활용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